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절수가 굉장히 낯선 절수인데요. 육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입니다. 굉장히 길죠. 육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까지 우리 한 절씩 큰 목소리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물 떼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매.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같이 읽겠습니다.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아, 또 이런저런 아, 신앙의 어떤 그 믿음을 지켜가는 많은 지체들의 모습을 볼 때면 어, 이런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너무 그 어느 것 하나 흠잡을 수 없을 것처럼 신앙생활을 너무 반듯하게 잘하는데 거기에 어, 내 마음이 동감되지는 않는 어떤 신앙의 형태들. 음. 또 반대로 늘 부족하고 넘어지고 깨지고 그러는데 그 삶이 이렇게 그 모습을 보면서 하, 그래 나도 참 저렇게 연약하고 부족하지 라고 하는 어떤 공감이 이렇게 더불어지는 어떤 신앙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십니까? 난 쟤는 닮고 싶지 않다. 어, 아니면 쟤는 뭔가 모르겠는데 하, 이, 이, 이 긍휼함의 마음이, 이 측은지심이 네, 이렇게 흘러간다라고 하는 인생이 있죠. 베드로가 딱 그런 것 같아요. 어, 베드로가 베드로의 삶을 보면 그 예수를 향한, 예수님을 향한 그 중심과 그 마음은 참 이게 불타오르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막 우리가 앞에 본문에도 살펴봤지만 예수님이 잡혀가실 때도 자, 다른 제자들은 잠잠한데 막, 막 칼을 휘둘고, 그죠? 그런 모습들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네. 그리고 그 인생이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죠. 오르락 내리락. 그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베드로는 예수님과 공생애 때 천국의 열쇠를 쥐기도 했다가 금방 예수님한테 사단, 사단식이야 이렇게 돼. <laughs> 그 인생이 진짜 막 엎치락 뒤치락. 어. 근데 그 인생을 이렇게 보면 아이고 저희 저 베드로는 저 베시아 씨는 왜 그런가 이렇게 생각되기보다 그 인생을 보면 어떤 생각이 여러분 마음속에 이렇게 슥 들어와야 되냐면 꼭 내 모습 같다. 어. 참 재밌는 건 이십구 절 한번 가볼까요? 이십구 절에 가면 오늘 십사 장 본문이, 본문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앞으로 쭉 넘어가 보면 이십구 절에 베드로가 어떤 고백을 한 사람이었냐면 이런 고백을 하죠. 베드로가 여짜오되, 이제 다른 제자들을 얘기한 겁니다. 다 당신을 버린다 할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했던 사람이에요. 다짐했던 사람, 고백했던 사람. 여러분, 이게 진심이었나요? 거짓이었나요? 진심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어, 어떠세요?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다 예수를 모른다 할지라도 여러분만큼은 예수 그리스도를 쫓으실 마음이 있으십니까? 오늘 대답 잘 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쉬운 고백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데 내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했던 이 다짐이 베드로는 이렇게 허무하게 끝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죠? 그저 그냥 이렇게 이런 느낌 아세요? 그냥 휘리리리리 그냥 이렇게 불 휘리리리리 꺼져가는 그냥 촛불, 촛불 등불처럼 그렇게 끝날 거라고는 추호도 생각하지 못했던 것의 결과죠. 그래서 그 인생이 어떻게 돼 있냐면 오십사 절 그 베드로의 마음을 고스란히 담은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오십사 절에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멀찍이 따라, 멀찍이 따라.
그게 뭡니까? 믿음의 용기는 없어서 가까이 가지는 못하고, 그렇다고 뒤돌아서자니 마음이 아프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냥 멀찍이 떨어져 있는 이 단어를 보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멀찌감치 신앙. 그죠? 제가 목회하면서 어, 이런 얘기를 진짜 참 많이 들었는데, 너 목회 얼마 했는데 이러시면 뭐 제가 할 말은 없는데요. 아무튼 짧은 시간이지만 이런 얘기 참 많이 했어요. 누구누구가 누구누구가 이런데 누구누구가 하나님이 살아계신 건 아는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건 아는데 교회는 오지 않는다. 어, 예를 들면 하나님이 사, 그, 그 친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건 믿어요. 알아요. 그런데 뭐죠? 어디서 많이 들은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 주변에서 그런 얘기 참 많이 하잖아요. 저 친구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건 알아. 그런데 뭔 안 하죠? 신앙생활은 안 해요. 딱 뭐냐 하면 가까이 가자니 부담스럽고 멀어지자니 딱 예전에 수영로교회 정필도 원로 목사님이 하신 말씀처럼 제가 이 문구가 생각나는데, 가까이 가자니 타 죽을 것 같고 멀어지자니 얼어 죽을 것 같고, 그러니 어디 정도 있냐 하면 멀찌감치 떨어져서 있는 거죠. 근데 그게 베드로의 모습이고, 더 나아가서는 이 모습이 저의 모습인 것 같아서 참 멀찌감치 신앙. 그래서 육십육 절을 보면 더 안타깝습니다. 육십육 절이 뭐냐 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한테 너 그 나사렛 예수하고 같은, 같은 편 아니냐 이렇게 얘기했더니 어떻게 됩니까? 베드로가 우리 한, 한글말로 펄쩍 뜁니다. 어, 절대 아니라고. 어, 나는 그 사람을 모른다 라고 얘기해요. 참 웃긴 거 아닙니까? 여러분, 원래 이 대제사장의 원문적인 표현은 뭐냐면 계집종입니다. 원어적으로 하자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베드로가 이렇게 표현해서 죄송해요. 아무짝에도 영향력도 없는 그 여종 한마디에 지금 어떻게 있는 거죠? 쩔쩔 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멀찌감치 신앙.
근데 질문이요. 오늘 본문에 가면 멀찌감치 있지만 오늘 이 베드로가 예수님의 가시는 그 길을 따라갑니다. 그렇죠? 왜 따라갔을까요? 네. 네가 지금 방금 얘기하지 않았냐. 가까이 가자니 타 죽을 것 같고, 어, 멀어지자니 얼어 죽을 것 같으니까 적당한 선에서 따라간 거 아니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팔 절에 가면 따라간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간 이유를 정확히 써놨습니다. 찾아가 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팔 절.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팔 절. 여기도 똑같이 표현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 집의 뜰에 가서 그 결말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 있더라 라고 얘기해요. 뭐 때문에 따라갔다고요? 결말을, 누구의 결말이요? 그래요. 예수님이 어떻게 끝나는가를 보려고 오늘 베드로가 쫓아왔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가까이도 못 가고, 그렇다고 아예 멀리도 못 가고, 어느 정도 멀찌감치 서서 예수님의 끝이 어떻게 끝나는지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네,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 침묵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엔도 슈샤쿠라, 이름이 어려운데 엔도 슈샤쿠라고 하는 일본의 아주 유명한 기독교 변증 작가인데요. 그 영화로도 만들어졌죠. 침묵이라는 소설이. 어, 그 침묵에 보면 침묵의 핵심 되어지는 스토리의 전개 그 발달이 뭐냐면, 전개의 시작이 뭐냐면, 로드리고라고 하는 신부가 있는데 자신의 스승이 그 엄청난 자기들에게 영향을, 신앙적인 영향을 주고는 일본 선교를 위해서 포르투갈 신부인데 먼저 일본 땅으로 건너갑니다. 그래서 그 일본 땅에서 복음을 전하고 하는데, 거꾸로 그 제자들이 있는 이 로드리고가 있는 포르투갈로 어떤 소식이 전해지냐 하면, 그 스승, 그 위대한 스승, 그 예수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함께 걸어갔던 믿음의 아주 선배된 그 스승이 일본에 가서 배교를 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는 거예요.
여러분, 배교가 뭔지 아시죠? 뭡니까? 예수를 버렸다, 이런 소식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자들이 두 명인데 로드리고를 포함한 한 명의 신부가 더 있는데, 그럴 리가 없다, 우리 선생이 절대 그럴 분이 아니다 라고 그걸 확인하려고 일본에 들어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써, 쓰여진 소설이 침묵이라는 소설이에요. 어, 궁금하시죠? 진짜였을까요? 가짜였을까요? 네. 진짜였어요. 그래서 그 신부, 로드리고 신부가 이 멘붕에 빠져서 도대체 뭐가 이 스승을 이렇게 만들었나라고 하는 그 딜레마를 아주 그 인간의 그 감정을 굉장히 치열하고 그 밑바닥에 있는 그대로를 드러내면서 어, 하는 이야기들이거든요. 어, 참고로 제가 그 대학교, 어, 거짓말하면 안 되지. 대학교 졸업 후, 대학교 때는 책을 잘 안 봐가지고 <laughs> 대학교 졸업 후 하나님을 향한 어떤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확 열어준 책이 바로 그 책이었어요. 음, 아, 믿음이란 아, 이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구나. 아무튼 그래서 그 제자가 진짜 그렇게 배교했다고 라고 하는 걸 확인하러 갔던 게 이 그 침묵이라는 소설인 것처럼, 오늘 베드로도 진짜? 진짜 내 스승이, 내가 모셨던 그 예수가 이렇게 불이 꺼져 간다고? 진짜? 정말? 그 결말을 보러 온 거죠. 그랬던 베드로가 예수의 결말을 확인하러 왔던 그가, 참 재밌어요. 오늘 본문은요. 뭘 확인하고 돌아가죠? 자기의 이 형편없는 믿음만 확인하고 가요. 그걸 본문이 어떻게 드러내냐면 육십팔 절, 아까 본 것처럼 그 계집종 말 한마디에 벌벌벌벌 떨면서 본문이 뭐라고 돼 있냐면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렇게 얘기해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죠? 칠십 절에 뭐라고 본문이 또 얘기하냐면 또 부인하더라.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 성경은 세 번을 얘기하면 뭡니까? 그죠? 최대 강조입니다. 세 번째가 뭐냐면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예수의 결말을 확인하러 왔던 베드로가 어떻게 그 인생이 끝마침 되어지는가라고 하는 걸 자기의 눈으로 확인하려고 왔던 그가 뭘 보고 돌아가냐 하면 자신의 이 형편없는 믿음, 실패, 절망, 자신의 영적인 민낯만 보고 돌아가게 돼요. 오늘 이 본문이 이 베드로라고 하는 인생을 통해서, 여러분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 베드로는 아 그냥 믿음 없는 어떤 한 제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 엄청난 오산입니다. 여러분, 제가 예언 하나 할게요. 잘해야 되는데, 여러분이 열두 제자 중 한 분이었다면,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한 명이었다면 여러분의 인생의 결말은 이 십자가 앞에 그 예수의 결말을 지켜보던 제자들 중에 한 명이었다면 여러분은 어떤 스토리를 남겼을까요? 나는 아니지요. 이걸까요? 제가, 제가 저의, 저의 믿음, 믿음 없지만 저의 목사의 명예를 걸고 말씀드리는데, 여기 계신 분, 저를 비롯해서 저와 여러분은 결단코 베드로보다 나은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겁니다. 오늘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 십자가는, 오늘 제가 이렇게 써왔어요. 기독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내시는 그 십자가는 성공의 지름길이 아니에요. 그리고 나를 확인받는 영광의 시상식이 아니에요. 다시요. 십자가의 길은요, 성공의 지름길이 아니에요. 십자가는요, 영광의 시상식이 아니에요. 오늘 그 얘기를 누굴 통해 보여주냐 하면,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아마 내 심장도 꺼내놓으라고 하면 꺼내놓았을 그 베드로를 통해서, 야, 베드로도 그 십자가 앞에서 이와 같은 실패와 절망과 그 자리로 갔다면 니들은 볼 것도 없지, 이렇게 얘기하고 계신 거죠. 그래서 결국 십자가란 뭐냐 하면 이 실패와 절망 위에 피어난 꽃인 거죠.
여러분, 착각, 우리가 제일 많이 착각하는 게 뭐냐 하면 예수 잘 믿으면 세상적으로 성공할 것이라고. 이 십자가는 세상의 성공과 세상의 화려함과 세상의 멋짐 속에 피어난 꽃이 아니라 우리의 실패와 우리의 절망과, 제가 아까 우리 목사님하고 얘기하면서 우리의 끝없는 내 안에 믿음 없음의 그 쪽팔림 위에 세워져 있는 예수 십자가의 꽃인 거죠. 오늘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결론이 어떻게 끝나는지 아세요? 본문으로 다시 가보실까요? 칠십이 절. 닭이 곧 두 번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어떻게 했다고요? 울었더라. 여러분, 십자가가 왜 우리에게 은혜냐 하면요, 이 실패와 절망의 눈물이 우리의 영혼에 비가 되어 내려 그 실패와 절망이 우리의 인생의 밑거름이 되게 하셔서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실패하고 넘어지고 좌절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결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의 결론이십니다 라고 하는 자리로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를 통과하셔야 돼요. 십자가는 이 실패와 절망의 자리에 피어난 꽃임을 기억하셔서 어떤 영혼이 저 인생 왜 저럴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석돼야 될까요? 저 실패와 상처와 아픔과 절망이 하나님 십자가의 삶으로 연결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십자가 성공 이퀄이 아니라 예수 십자가의 삶이 죽음이요, 실패요, 절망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은혜의 걸음이 되게 하시고 우리 영혼의 단비가 되게 하셔서 눈물이 허망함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여러분의 영혼을 씻어내고 적셔내는 놀라운 축복의 시간들로 하나님께서 빚어가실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베드로보다 못한 자이지만 베드로와 같은 십자가의 은혜를 아는 자들입니다. 이곳에 우리 예수인 교회와 우리 각 심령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모든 자리에서 실패와 절망으로 하나님 난 내, 내 인생은 왜 이래요? 하나님 나는 왜 이렇습니까? 가 아니라 아, 하나님 이 시간들을 통해서 나를 아름답게 꽃피워 가시는 하나님 여전히 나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그 십자가로 연결되어지는 그 놀라운 축복의 과정이 되시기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찬양합시다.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